네, 그러면 저희 아침 2022년 1월 21일 금요일 아침조회, 센터 아침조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운제창으로 오늘 아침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위치에서 마이크 켜주시고 사운제창으로 오늘 아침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함께 사운제창 준비!
야.
시작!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경영한다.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겸손히 섬긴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참석하신 우리 사장님들 축복하고 사랑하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날씨가 어제 또 갑자기 그제부터 눈이 와가지고 많이 추워졌고 또 군데군데 눈이 안 녹은 데가 좀 빙판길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동하시거나 움직이실 때 빙판길에 유의하시고 항상 몸 건강 이게 최고입니다. 네. 오늘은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새해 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알아야 될 내용이고 또 많은 분들이 이거를 그냥 뭐라 할까는 관가한다고 해야 될까? 그냥 지나간다고 해야 될까? 무시하는 건 아닌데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에 좀 충실하자. 기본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를 우리가 놓치는 부분들이 많아서 기본에 충실한 비즈니스를 하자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가 네트워크 마케팅은 내가 보는 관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일주일밖에 안 됐어. 그러면은 그분에게 보여지는 거는 일주일짜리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많은 거를 놓쳐요. 그리고 그분들이 보여지는 것들이 그게 전부라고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한테 조금 실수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아, 내가 보는 애터미 이게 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제 책이다, 정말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책을 통해서라든지 어느 뭐 포럼이라든지 뭐 이런 세미나를 통해서 이야기했던 것들은 참 저건 좋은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내가 보는 게 전부로 보는 거예요. 즉 이게 뭐냐면요. 내가 보는 건 어때요? 스폰서와 또 파트너가 같이 하면서 보여지는 이 일부분만 보고 그게 전부라고 많이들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걸 통해서 이상하게 사업을 전개하고 또 사업을 빨리 성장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애터미, 특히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의 기본은 좋은 제품을 싸게 판매하는 유통이거든요. 그래서 애터미는 어때요? 아시잖아요. 유통 소비 그룹을 만드는 거예요. 예, 유통 내 소비 그룹을 만드는 건데 그 소비 그룹을 만드는 게 아니라 판매를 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고, 때로는 어때요? 인터넷이나 뭐 어디죠? 뭐 동네 그 당근마켓이나 뭐 중고나라나 뭐 이런 데에 판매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평생 판매만 하다가 끝나요. 판매 조직망이 그 그룹이 늘어나질 않아요. 그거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는 거죠. 네트워크 마케팅 되게 쉬워요. 기본 원리는요, 좋은 제품 내가 써보고 좋아서 알려서 그분들이 스스로 제품을 쓸 수 있게끔 그 소비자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데 소비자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소비자, 소비자, 소비자 그 가운데서 어때요? 리더를 찾는 거죠. 리더를 만드는 거고. 근데 그걸 잘 못하세요. 그래서 책에 나와 있는 말로만, 기본에만 충실한다면 다 성공할 수 있거든요. 이론은 맞거든요. 그런데 그 이론에 충실하지 않은 거예요. 그 기본을 그냥 다 까먹고 있는 거예요. 운동이 됐든 공부가 됐든 어때요? 기본이 돼야 그 다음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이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을 좀 우리가 알고 넘어가면 좋겠다. 네, 그래서 이 기본이라는 거는요, 나만 알아서도 안 돼요. 또 파트너만 알아서도 안 돼요. 또 우리가 스폰서가 있지만 스폰서만 알아서도 안 돼요. 내가 알고 그거를 실천해야 돼요. 이게 기본이에요. 내가 못하는 거를 파트너에게 강요할 수가 없어요. 스폰서도 마찬가지예요. 다 스폰서 입장이시잖아요. 파트너 입장이시고, 스폰서 입장에서는 내가 하지도 않는 거를 파트너한테 어때요? 이야기하고 말하는 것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복제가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요, 기본, 네트워크 마케팅, 특히 애터미에서 기본은요, 내가 왜 이 사업을 하는가예요. 내가 네트워크 마케팅, 애터미를 왜 하지? 이유 없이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한번 들어보고, 이거 하면 돈 좀 벌겠네. 아, 이거 나도 할 수 있겠네. 그냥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요, 시간이 지나면 다 무너져요. 저희 그룹도 그렇죠. 그렇게 오프라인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어때요? 싹 들어갔어요. 온라인 코로나로 인해서 그 내가 해야 될 이유가 없는 분들은요, 싹 들어가 버렸어요. 다른 일 하고 있어요.
이 첫 번째가 안 되면요, 두 번째, 세 번째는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왜 이 애터미 비즈니스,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지 올해 초잖아요. 다시 한번 찾아야 됩니다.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가족, 때로는 내 꿈, 때로는 뭐 돈, 때로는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 애터미를 잡은 거예요. 하나의 도구로. 그 이유를 꼭 찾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그 이유를 내가 찾았다면 어떻게 보면은 꿈, 목표, 우리 인생 시나리오잖아요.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명단을 작성해야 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성공의 8단계에 꿈 목표를 해놓고 명단 작성을 안 합니다. 머릿속에 다 있어. 핸드폰에 다 있어. 아니요. 이거 절대 의미가 없어요. 꼭 명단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 두 번째가 이루어진 다음에 그 명단을 이제 분류합니다. 어떻게 분류하나요? 많이 이야기했어요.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명단을 작성하고 명단을 분류하는 데 있어서요, 혼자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도 어때요? 스폰서와 파트너가 같이 해야 돼요. 내가 파트너다. 그럼 스폰서 불러서 명단 작성 같이 하자고 하세요. 내 명단 작성하는데 또 도와달라고 하세요. 내가 스폰서다. 파트너한테 혹시 애터미를 해야 될 첫 번째 이유를 찾았다면 명단 작성을 해야 되는데 명단 작성하셨나요? 물어보세요. 사장님은 명확한 이유가 있는데, 애터미를 해야 될 명확한 이유가 있는데 명단이 없어요. 사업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명단이 없어요. 그 명단을 가지고 계보도도 만들고 하는 거거든요. 내 조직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데 명단이 없어. 그럼 어때요? 어떻게 할 거예요? 명단이 없어도 되긴 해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제가 그 케이스잖아요. 개척. 아무도 모르는 사람한테 가가호호 다니면서 두들기면서 가게 들어가면서 사람을 만들어야 돼요. 찾아내야 돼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그것보다는 내 있는 명단, 카카오톡에 있는 명단, 핸드폰에 있는 명단을 다 적으세요. 그래서 스폰서와 함께 분류를 하세요. 그러면 물어봅니다. 이분은 어떻게 하셨어요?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직장은요? 어디 사세요? 네트워크 경험이 있으시나요? 때로는 영업 경험이 있으시나요? 경제상인 상황은 어떠세요? 결혼을 하셨나요? 차는 있나요? 결혼을 했다면 자녀는 어떻게 되나요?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 어때요? 분류해요. 아, 이분은 소비자다. 아, 이분은 사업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 왜? 경험도 있고 자본력도 있고 이분이 하게 된다면 밀어붙일 수 있는 사업적인 기질이 있는 분이다. 그러면 사업자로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때요? 나머지는 어때요? 경제적으로 어렵고 정말 빠듯하게 살고 하면은 이 사람은 사업하기 힘들고 소비자로는 할 수 있어요. 좋은 제품 싸게 쓸 수 있는 소비자는 할 수 있어요. 구분을 하세요. 그리고 어때요?
실은 지금은 과거에는 소비자, 소비자, 소비자 해갖고 사업자를 만들었잖아요. 소비자 안에서 사업자로 전환되잖아요. 아예 처음부터 사업자를 만나러 가세요. 사업자를 만나서 중요한 거 있어요. 이 명단 분류관이 됐다면 소비자 사업자를 구분해서 만나러 가서 이제 recruiting을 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할 사업 파트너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 많이 들었어요. 제가 강의도 했고요. 많은 스폰서들이 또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죠? Recruiting을 할 때 실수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띠리리 전화해갖고 갑자기 전화하래. 오랜만에 전화해서. 야, 내가 지금 어떤 사업을 시작했는데. 절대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돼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은 요즘에 카카오톡으로 많이 대화를 해요. 그쵸? 전화하는 것보다 메시지를 보내는 이 횟수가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전화로 이야기하는 것보다 메시지로 주고받는 대화들이 더 많아요. 전화하듯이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SNS라든지 문자를 통해서 아, 뭐 핸드폰 뭐 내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정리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네가 보여가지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어. 자연스럽게 하세요. 갑자기 사람들이 전화하고 갑자기 이야기하면요. 우리 강의에서도 많이 들었잖아요. 둘 중에 하나. 아, 요놈이 나한테 돈을 빌리거나 <laughs> 요놈이 뭐 이상한 걸 나한테 팔거나 이 둘 중에 하나예요. <laughs> 갑자기 전화하는 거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SNS나 문자를 통해 가지고 소식을 전하고 그리고 한 3, 4일이나 있다가 또 한 번 문자를 보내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문자로 주고받다가 우리 한번 보자. 오랜만인데. 그래서 자연스럽게 만나세요. 만나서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만나서 애터미 사업, 비즈니스, 네트워크 마케팅 막 이야기해버리면 또 안 돼요. 그분의 상황을 보세요. 아, 이 친구는 지금 현재 어떠한 상황이구나. 내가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했어. 돈이 필요해. 내가 돈을 벌어야 돼. 뭐 이것 다. 그럼 어때요? 타이밍이 딱 좋아. 그러면 뭐예요? 우리는 관계 싸움이잖아요. 나를 믿고 만난 사람이야. 나와의 그 친구와의 신뢰가 두터워. 괜찮아. 그럼 어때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나를 믿고 한 번만 들어봐라. 내가 이 애터미라는 비즈니스를 만났는데 정말 타이밍이 좋더라. 괜찮더라. 내가 해보니까 분명히 이거는 성공할 수 있겠더라. 거두절미하고 다단계고 뭐고 다 거두절미하고 너 지금 돈 필요하잖아. 너 지금 벌어야 되잖아. 너 지금 상황이 안 좋잖아. 나 한 번만 믿고 진짜 한 번만 들어봐. 하고 어때요? 호일러의 법칙 아시죠? ABC 호일러의 법칙을 이용해서요. 스폰서를 붙이세요.
스폰서가 안 된다 그러면 어때요? 미팅에 참석하게 하세요. 근데 그 미팅도 지금은 코로나에서 사람들이 잘 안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그룹 미팅을 하세요. 이게 있습니다. 우리 여러 사람 군중 안에서 사람들이 모였을 때 혼자 어느 한 곳을 이렇게 바라보거나 뭔가를 이렇게 표시를 하잖아요. 혼자 하면은 사람들이 잘 안 봐요. 그런데 여러 관중들이 모인 데서 있잖아요. 2명, 3명, 4명 이렇게 몇 명이서 같이 한 방향을 보고 손가락질을 딱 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사람들이요, 그쪽으로 다 시선이 갑니다. 이거를 이용하세요. 군중 심리를 이용하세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파트너 스폰서가 함께 딱 해가지고 어때요? 같이 모여서 하나의 소리를 내는 거예요. 하나의 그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때요? 그 한 사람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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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을 보이고 따라온다는 거예요. 나 혼자 아무리 그 사람한테 이야기해봤자요. 왜? 안 들어줘요. 왜? 너나 나나 똑같은 친구인데 네가 해봤으면 얼마나 해봤어? 너도 이제 시작하잖아. 안 들어줍니다. 잘. 그래서 만났을 때는요, 이 사람의 사업 타이밍이라든지 애터미를 전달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요것만 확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가 어때요? 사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딱 적기야. 그럴 때는 호일러의 법칙을 이용해서 나 한 번 믿고 들어봐. 한 번만. 한 번만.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소그룹으로 때로는 스폰서와 나와 내가 recruiting할 그 친구, 때로는 뭐 선배 후배가 될 수도 있고요. 사회 지인이 될 수도 있고 직장 동료일 수도 있어요. 이분은 어때요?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옆에서 왈과왈과 하면 안 돼요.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하면 안 돼요. 옆에서 네, 보이시나요? 메모장 들고 옆에서 메모하시는 거예요. 스폰서가 이야기하는 거 메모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내 사업이 잘 돼요. 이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 입장에서 스폰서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끊어. 말 끊어. 그리고 막 치고 들어가서 이야기해. 절대 자기 사업 안 됩니다. 자기 사업 다 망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숱하게 많이 봤고요. 그리고 스폰서는요, 이 파트너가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더 이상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터미에 1에서 100까지 있다면 1에서 100까지 다 이야기합니다. 왜? 이 사람이 어디에서 꽂힐지 몰라요. 대신 이 사람의 상황을 미리 다 스폰서에게 이야기해 준다면 스폰서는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 사람을 recruiting 하기 위해서 좋은 예시라든지 좋은 내용들을 뽑아서 그분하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 있는 내가 처신을 잘 못해서 파트너에게 집중이 안 되게 하고 스폰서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다 끊어버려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러면 스폰서들은 어떻게 할까요? 파트너가 해달라는 대로만 해주긴 해줘요. 근데 파트너 입맛은 좋아. 그런데 내가 정작 recruiting할 이 파트너는요, 안 딸려와요. 안 딸려와요. 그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만남을 통해서 이 사람이 적기다 싶으면 어디로? 시스템으로. 이렇게 쭉 기본에 충실하면요, 분명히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기본을 충실하게 안 해요. 내가 해야 될 이유를 찾지를 못해요. 첫 번째. 그러니 안 하죠. 그냥 돈 좀 벌어보려고 좀 시작했다가 어때요? 그냥 끝나버려요. 꼭 첫 번째, 내가 왜 애터미 비즈니스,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지 이거에 대한 이유를 명확히 찾으세요. 명단 작성, 명단 분류. 명단 작성과 명단 분류는 누구와 함께? 스폰서와 함께. 본인 혼자 하지 마세요. 절대 안 돼요. 하다가 멈춰요. 그 명단 쓰지도 않아요. 본인 명단, 핸드폰에 있는 명단들 많죠? 몇 명 만나셨어요? 많이 못 만났어요. 아니, 아예 손도 안 댔을 수도 있어요. 스폰서랑 명단 작성, 명단 분류하셔서 recruiting 하세요. 내 파트너 만드세요. 이때는 어때요? 지금처럼 코로나기 때문에 전화해가지고 왈가왈가 애터미 사업이 어쩌고 저쩌고 네트워크 마케팅 어쩌고 절대 하시면 안 된다. 그냥 문자만 주고받으면서 자연스럽게 약속만 잡는다. 1차 약속만 잡는다. 차 한잔 마시자고. 그리고 나서 애터미 얘기 하지 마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만나서 이야기를 하세요. 어떻게 잘 지냈냐, 어떻게 지냈냐. 그 사람 상황 판단을 하세요. 상황 파악. 이분이 어떤 상황인지, 어떠한 지금 상태인지를 파악만 하시고, 아, 이 친구한테는 애터미를 이야기해도 되겠다, 안 해도 되겠다. 요거 두 가지만 분류하세요. 할 때가 아니다. 이 친구가 다른 거를 오픈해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어. 그러면 관계만 맺고 계속 연락만 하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친구도 어때요? 내 거 SNS라든지 카카오톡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아, 이 친구가 뭘 하고 있다는 걸 알아. 그런데 이 친구가 말을 안 해. 그래도 그냥 기다리세요. 왜? 이 친구는 다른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내가 거기다가 이야기해봤자 이 친구는 안 들어요. 그냥 멀리만 해요. 멀리 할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정말 타이밍이다 싶을 땐 어때요? 이야기를 해서 2차 미팅을 잡는 거예요. 1차 미팅 때. 2차 미팅 때 잡아서 뭘로 한다? 시스템 안으로. 그때 스폰서와 내가 또는 파트너가 셋이서 한 사람을 만나거나 둘이서 한 사람을 만나서 어때요? 호일러의 법칙을 이용을 하세요. 그리고 나는 중간에서 메모하고 끄떡끄떡하고 맞아요, 맞아요. 호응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스템 안에서 이분이 점점점 확신이 차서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할 때 옆에 있는 나는 어때요? 내가 함께 도와줄게. 내가 너가 잘 할 수 있게끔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같이 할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그 얘기만 해주면 돼요. 그 얘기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에 충실한 거예요. 이 기본을 올해 1년 한번 가지고 가보세요. 자, 오늘은요. 이렇게 한번 스스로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기본에 충실해서 쭉 간다면요. 분명히 파트너 나오고요. 소비자 나오고요. 소비자 안에서 또 파트너가 나옵니다. 계속 나와요. 그래서 나는 애터미 비즈니스를 통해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옳다는 거를 증명하겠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나를 어때요? 다단계 한다. 너 망하는 거 한다. 남 힘들게 하지 마라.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애터미 비즈니스를 통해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옳다는 거를 증명을 하겠다. 이 애터미를 통해서 소득이 되고 파트너와 내가 함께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겠다. 그리고 또 나는 시간의 자유, 경제적 자유를 증명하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오늘도 좋아지고 성장하고 있다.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를 계속 외치면 좋을 것 같아요. 네트워크 마케팅이 정말로 좋은 비즈니스라는 걸 증명하셔야 돼요. 그래야 따라옵니다. 그리고 이 애터미를 통해서 소득이 되고 시간의 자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확신하잖아요. 저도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여주세요. 증명하세요. 그게 뭐예요? 이 기본에 충실하면 사람들이 늘어나요. 리더가 나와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리더를 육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오늘도 좋아지고 성장하고 있다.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를 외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